이십이 년 상반기 사설 모의고사 복습 테스트 십오 번 가겠습니다. 사설 이 회 십오 번. 자, 에이비는 사이고, 그럼 이걸 적어 놓으면서 할게요. 에이비는 사이고 씨에이는 육이고 코사인 각 비에이씨는 십육분의 구인 삼각형. 이것의 외접원 C의 중심은 오이다. 그러면은 일단 얘랑 얘는 반지름이니까 같을 거고, 점 A를 지나고 점 C, 원 C에 접하는 직선이 그러면은 여긴 직각일 거고, 이 직선이 직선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것으로 있는 대로 고른 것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제일 만만한 게 지금 코사인 법칙이겠죠? 얘를 이용해서 뭔가를 좀 해봅시다. 그럼 일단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삼각형에서 변 비씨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한번 구해봅시다. 비씨의 길이의 제곱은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씨에이의 제곱 빼기 이에이비씨에이니까 사십팔 곱하기 코사인 비에이씨니까 십육분의 구. 그럼 얘는 이렇게 돼서 오십이 빼기 이십칠이니까 이십오가 되겠죠? 따라서 비씨는 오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를 오라고 적어놓고 그 다음에 뭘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삼각형의 외접원이 아까 원 C라 했죠? 그러니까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이 삼각형의 반지름을 구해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그러려면 일단 사인 값을 구해야겠죠. 사인 각 비에이씨는 어떻게 구하죠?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각 비에이씨를 하면 되겠죠. 해봅시다. 그러면은 루트 일 마이너스 이백오십육분의 팔십일이니까 그러면은 루트 이백오십육분의 백칠십오가 나오네요. 그러면은 십육분의 오 루트 칠이 되겠죠. 따라서 얘가 사인 각 비에이씨고, 그러면 이제 사인 법칙이 넣어야겠죠. 이 알은 R이 외접원의 반지름입니다. 이 알은 사인 각 비에이씨분의 변은 비씨의 길이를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일분의 오니까 약분되고 루트 칠분의 십육. 따라서 R은 루트 칠분의 팔. 그러니까 칠분의 팔 루트 칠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거 원본 문제에서 이거를 안 줬죠? 이렇게 원본이 아니라 네. 오늘 푼 문제에서 이렇게까지 구해놨는데 그럼 가가 아까 해결이 됐죠. 가가 아까 오라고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반지름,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에 길이를 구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구해야 될 것이 에이디를 구해야 되는데 에이디가 지금 여기죠. 에이디를 구해야 되는데 에이디를 구하기 위해서는 뭘 쓸 수 있을까요? 음, 필요 없는 건 좀 지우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일단 좀 같은 각을 표시를 해볼 겁니다. 같은 각. 자, 보시면은 접현각에 대해 알죠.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그러니까 이 현 에이비에 대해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이 각은, 이 각을 세타라고 두면은 이 각은 결국 이 현의 원주각, 그러니까 여기와 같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걸 좀 바로 직관적으로 표시할게요. 그러면은 이 두 각이 같으니까 이 큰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보면은 닮음이죠. 아니다. 이게 아니라 이 삼각형 닮음이죠. 왜냐? 지금 세타로 같은 각이 하나 있고, 그리고 지금 이 각은 공통각이고, 따라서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닮음이겠죠? 그렇다면 닮음비를 구해봅시다. 일단 삼각형 디에이비와 삼각형 디씨에이가 닮았는데, 닮은 비를 구하려면은 에이비 대 지금 씨에이가 사 대 육이죠. 그러니까 이 대 삼. 닮은 비는 이 대 삼이겠네요. 그렇다면 에이디는 에이디 대 디비는 이 대 삼이겠죠? 똑같이. 그러면은 디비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그러면은 에이디를 x로 누를게요. 구해야 되는 게 에이디니까. 그러면은 이디비는 삼 엑스니까 디비는 우리가 이분의 삼 엑스로 표현해 줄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상황에서 한 가지 공식을 더 쓰겠습니다. 중학교 도형 공식인데 이 에이디의 길이의 제곱은 디비 곱하기 디씨죠. 그렇기 때문에 x의 제곱은 디비, 그러니까 이분의 삼 엑스 곱하기 디씨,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얘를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구 엑스제곱, 아이고 우변으로 넘기는 게 더 편하겠네요. 그러면은 사분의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십오 엑스, 그러니까 사분의 오 엑스제곱 플러스 이분의 십오 엑스, 그러니까 이분의 아니지 사분의 사분의 오 엑스로 묶으면은 x 플러스 육이 되겠죠? 아, 이걸 실수했다. 지금 이걸 제가 에이디 대 디비라고 나왔는데 디비라고 두면 안 되고 에이디 대 디씨라 놔야겠죠. 디씨. 그럼 이 디씨가 삼 엑스고 디씨는 이분의 삼 엑스 제곱, 아, 이분의 삼 엑스니까 그러면은 디비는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얘네들의 부호가 지금 바뀌겠다. 그러니까 x는 영 또는 육인데 x가 지금 한 변의 길이니까 육이 되겠죠. 따라서 에이디는 육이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삼각형 에이디비오의 넓이를 구해볼 텐데 아이고, 얘 넓이를 구해보기 위해서 뭘 할 거냐면은 사각형 에이디비오는 이렇게 생겼죠. 얘를 두 개로 쪼갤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얘 위에 큰 삼각형은 바로 구할 수 있죠. 왜냐면 여기 직각이니까. 접선이라서 직각이니까. 그러면은 큰 삼각형부터 구해보면은 큰 삼각형을 에스 원, 작은 걸 에스 투로 할게요. 에스 원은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반지름, 반지름 아까 여기 구해놨죠. 칠분의 팔 루트 칠이겠지. 그러니까 얘를 정리해주면은 이십사 루트 칠을 칠로 나눈 거, 이거 되겠죠. 에스 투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디비의 길이를 알죠. 왜냐면은 아까 전에 디씨의 길이가 이분의 삼 엑스였으니까 x가 육이니까 구니까 그러면 여긴 사가 되겠네요. 따라서 밑변의 길이를 아니까 높이를 구하면 될 텐데 높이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지금 여기서 잘 봐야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 반지름이라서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수직으로 내렸을 때 이 좌우에서 작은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 될 겁니다. 그럼 여기랑 여기랑 같죠? 그러니까 이 한 변의 길이는 이분의 오가 될 것이고 반지름의 길이를 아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 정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겠네요. 구해봅시다. 피타고라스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 넓, 높이 h를 구해보면은 h는 루트 반지름의 제곱 칠분의 육십사 빼기 사분의 이십오 해주면은 얘를 계산해주면 이 루트 칠분의 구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 투를 구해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 사 곱하기 높이 이 루트 칠분의 구 이걸 계산해주면 루트 칠분의 구니까 칠분의 구 루트 칠이 나오겠네요. 따라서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는 칠분의 삼십삼 루트 칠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얘네들이 이렇게 되겠죠?